This stop is Gangneung Seoul Bus Terminal. The doors are on your right. 前方到站是강변 동서울 터미널站。まもなく강변 동서울 터미널 駅です。
제 무릎에 이 상처는 알아서 잘 포샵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이것조차도 추억이에요. 사실 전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해요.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두 번째 날, 그렇지만 또 다른 새로운 곡으로 찾아왔기 때문에 저에겐 또 다른 처음이었던 날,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. <laughs> 홀로 박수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께서 즐거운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너무 부족한데, 제가 작가도 아닌데 글을 쓰겠다며 너무나 많은 분들을 괴롭혔고, 여기 있는 민정 음악감독은 저와 쉴 새 없이 공연 한 편을 만들듯이 연습을 했어야만 했어요. 그래서 우리 민정이에게 오늘도 너무 사랑하고 고맙다고 꼭 전해주고 싶고, 정말 게스트로 나와준 두 친구에게도 너무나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공연장을 이렇게 채워주신 여러분들이, 저 사실 이런 말 되게 많이 해요. 아시잖아요. 이번 콘서트는 저희 회사 식구들부터 시작해서 참 많이 걱정을 했어요. 왜냐하면 제 단독 콘서트는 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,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과연 나를 보러 와주실까 너무 무섭고 걱정도 되고 그랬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막 자리가 없어서 오기 힘들었다 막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면 더욱더 이거를 잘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저와 오늘 한 번을 만나지만, 저는 앞으로도 두 번이 더 있지만, 오늘 우리의 시간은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오늘 여러분 집에 가시면 외치세요, 혼자. Yes, yes, yes 라고요. 왜냐하면 저도 매일 외치고 있어요. 저도 매일 벽을 맞닥뜨리고 있고 저도 앞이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. 그런데 우리 무슨 일도 일어날 수 있을 거니까 우리가 힘을 내서 진짜 내일을 또 행복하게 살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주제 넘지만 여러분들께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싶고 그리고 용기를 꼭 가지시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들려드릴 노래는 마타하리의 마지막 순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무대를 가로질러 마지막 숨막히는 춤을 춰 모두의 상상 속의 모습으로 모여든 관심과 시선 채워줄 무대를 마지막 태연한 표정으로 키스를 우아하게 보내고 조심히 잊지 못할 기억을 줘. 음악이 끝난 후에도 영원할 내 춤을. 두 사람의 소중한 추억만 사랑의 약속만 스쳐 지나갈 평범한 날들의 행복만 내 품에 남길게. 내 사랑은 영원의 걱정 마 기억해줘. 저 높은 곳엔 꿈꾸던 세상 보인대도 당신 없는 세상 필요 없어. 내 운명에 당당히 맞설게. 아픔은 잊은 채 어떤 미움도 후회조차 남지 않도록 생이 끝나갈 때 저 높은 곳 나를 기다려줄 당신을 찾을게. 마지막 순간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조심히 돌아가세요. 사랑합니다. 그댄 나의 별.